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꿈은 뭔가요? 지금부터 요즘 대세인 세계적인 스타 셰프를 양성하는 서양 조리 전공을 소개합니다. 서양 조리 전공이 속한 조리예술학부는 국내 유일의 조리 종합교육기관입니다. 지난 오 년간 교육부 선정 특성화 대학으로 사십오억을 지원받아 미래의 K-푸드 스타 셰프를 육성해왔으며 국내 최초의 세계조리사 연맹 인증대학인 것은 알고 계시나요? 전공 취업률 또한 팔십 퍼센트 이상인 순도 높은 학부입니다. 서양 조리 전공이 속해 있는 조리예술학부는 서양조리, 동양조리, K-푸드 조리 전공, 베이커리 비앤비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네 개의 특화된 전공 수업이 상호 연계되어 여러분들이 창의적인 스타 셰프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이끌 것입니다. 꿈은 꾸는 자에게 다가옵니다. 서양 조리 전공의 비전은 세계 일류 스타 셰프를 양성하는 것이며 창의적인 요리 전문인을 키울 것입니다. 취업률 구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하며 그중 특급 호텔과 대기업이 주류를 이룰 것입니다. 서양 조리 전공의 교육과정은 일 학년 경우 네 개의 전공이 공동 교과로 진행되며 이 학년부터 사 학년이 되었을 때 전공 특화된 교육을 받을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 여러분의 창의력을 극대화시킬 것입니다. 왁스 주최 세계 조리대회의 최다 출전 및 수상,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에 국내 주요 조리대회에서 대상, 금상 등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으며 이천십팔 년 서울국제푸드 코디네이터 올림픽에서 대상과 금상의 경우만 해도 무려 열다섯 명에 이르는 수상자를 배출하였습니다. 와이즈유는 최적화된 조리 실습실들을 갖추고 있으며 최고의 교수진들은 요즘 대세인 먹방이나 윤식당 등 티비 인기 프로그램이나 라따뚜이, 식객, 엘리제, 궁예 요리사와 같은 영화를 넘어서 스스로 스타 셰프가 될 수 있다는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주는 방향으로 여러분을 인도할 것입니다. 와이즈유 서양 조리 전공은 또한 여러분들의 K-푸드 경력개발 동아리 지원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 지원을 해왔습니다. 방과 후 및 방학 기간을 활용한 국내 최다 전공 관련 비교과 프로그램을 실시해왔습니다. 조리예술학부는 명장 등 가장 뛰어난 국내 교수진뿐 아니라 여러 외국인 셰프 교수들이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해외 취업의 대표적인 예로는 미슐랭 쓰리 스타 레스토랑인 미국 뉴욕 장조지, 싱가포르 하얏트 호텔 등이 있으며 여러분들을 또한 해외 특급 호텔 및 대사관 및 전문 유명 레스토랑 조리사로 진로를 찾을 수 있습니다.
국내 취업의 예는 삼성 웰스토리, 힐튼호텔, 신라호텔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배들처럼 특급 호텔 조리사나 대기업 외식업체 전문 조리사나 제과 제빵사, 식품회사, 연구소 및 외식업체 컨설팅회사, 관광개발업체 리조트, 스키장, 골프장, 카지노 전문 조리사 및 운영관리, 대기업 단체급식 전문 조리사로서의 진로가 있습니다. 꿈을 꾸는 사람만이 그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서양 조리 전공에서 스타 셰프가 되고자 하는 여러분의 꿈을 향해 나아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